당근 줄까?
당근?
당근 좋아하는 사람?
헐.
깨끗한 주방이 갖고 싶다. 사진 찍으면 때깔나는 주방.
돈 벌어서 주방을 바꿔.
그러니까 그러고 싶다. 자, 당근 요만큼만. 내가 안 좋아해.
과학 엄마, 아, 과학이란다. 당근 엄마 엄마가 안 좋아한다고?
어, 엄마 익힌 당근은 별로 안 좋아해.
응.
의외네. 나 그 평생 살면서 처음 알았어.
응, 생당근은 그냥, 응, 응, 아니, 생당근은 더 좋아.
어, 생당근 맛있지. 달달하고.
마늘을 네가 준 마늘을 거의 얼추 다 먹었는데 나머지 있는 걸 까서 먹어야 되는데 귀찮아.
응.
<laughs> 어제 또 이게 싹이 막, 어, 어, 그래갖고 싹 나오면 못 먹어?
그래, 지금 이제 난 싹 다 올라와 버렸어. 그래서 못 먹어.
안 좋아?
아니, 애들이 흐물흐물해지잖아.
어, 어.
몸통이.
그래도 먹을 수 있는데 알뜰하게 이래갖고 먹어야 되는데.
응. 응, 싹 먹어도 되는, 그건 독에 없어서 먹어도 되는데, 어, 근데 그 너무 마늘 자체가 그 단단한 게 없으니까, 응, 응.
그치? 어차피 그걸로 저 싹 틔우잖아. 응. 그러니까. 그래갖고 어제 마트 갔는데 이거 천구백구십 원에 세일하길래 냉큼 사왔다.
오,
아싸.
이제 나오는 철이 다가오니까 세일 막 하나 보다.
응, 응. 묵은 거 세일한다고. 닭은 마늘하고 궁합이 잘 맞아요.
아, 진짜요?
마늘을 많이 넣으시면 좋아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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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유, 씨. 어, 이만기 씨, 이만기 그 그분이 닭백숙을 할 때 닭 한 마리에 마늘 이백 개 정도만 넣어, 어, 그 정도 딱 마늘만 넣어도 장난 아니라면서 국물 맛이.
응.
피셜이요?
응.
만기 스피셜.
닫아도 되나요? 내가 열었는데. 마늘하고 닭은 그렇게 하면 맛이 너무 좋고 궁합도 잘 맞고.
마늘 꼬다리는 따야 되나요?
당연하죠. 이거는 질기고 입안에서 겉돌기 때문에 절대로.
귀찮아서 나는 가끔씩 씻어서 그냥 넣는, <laughs>
음, 가끔은 용서하죠. 근데 애지간하면 따주세요.
가끔씩 요리하는데 가끔씩 그냥. <laughs>
어허. 이건 찍지 마.
풀로 갑니다.
야, <laughs> 이건 편집해주세요.
편집 기술 부족합니다.
완전 대문짝하게 박아놔야지.
어?
아니야?
깨끗이 씻었습니다.
진짜 요리하는 예쁜 주방 갖고 싶다, 그지?
음. 대리석, 하얀색 대리석 상판에 마늘 따로 막 빻으셔도 좋지만 저는 귀차니즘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해갖고, 얘네 어차피 익으면 다 흐물흐물해져서 형태가 뭐 그렇게 많이 남지 않고 뭐 식감도 그렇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해갖고 대충 다져서 넣으셔도 크게 무리 없어요.
음, 네.
쟤를 양념을 해야 되는데 이러고 있다. 닭 양념해야 된대. 우리의 오늘의 주제는 간장 안동찜닭!
와우.
아, 안동찜닭이다.
당면은 미리 이렇게 따뜻한 물에, 시간이 있으시면 찬물에 오래 담가 두셔도 되고, 시간이 없으시면 물을 끓여서 따뜻한 물에 담아두세요.
엄마,
그래야 끓였을 때 금방 익는다면서.
네. 마늘도 다지지 말고 그냥 넣어.
아니야, 요 정도는 다져줘야지.
그래?
그래, 이 안에서 해결할 수 있을 정도로만.
그만하고 양념을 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게요. 닭이 더 익기 전에 얼른 양념을 해야 되는데 이러고 있습니다. 양념! 가으자!
엄마, 가위 어딨어?
어? 자, 음식은 감입니다. 감. 가위 찾아봐.
엄마 전수도 어디다 냅뒀어?
몰라.
뭐야?
자, 일단 간장. 대충 이렇게 보고
어,
졸였을 때 조금 색깔이 나겠다 싶을 정도로.
그래도 짠 거 아닐까요?
나중에 간을 또 볼 거니까 일단 넣읍시다.
응. 헉, 그렇게 많이 넣어?
지금도 허연데? 양이 많기 때문에.
응,
하고 얼마 전에 알았는데
응, 응, 응,
국간장. 이게 국간장을 좀 조금 넣어주면 맛이 달라지더라고.
응, 응.
아, 운동하고 왔더니 수전증이 더 심해졌어요. 어, 어. 그냥 시판 간장만 넣는 것보다 국간장을 한번 넣어주면 맛이 달라. 조금 더 풍부해져.
간장은 어려워, 두 가지 종류.
그 대신 국간장은 양을 좀 적게.
음.
자, 매실입니다.
와우, 매실까지?
매실은 쪽 요 정도 넣고, 그리고 나머지는 올리고당으로,
와,
올리고당으로 갑니다.
달달구리를 넣습니까?
매실만 너무 넣으면 시큼한 맛이 다 날아가지 않는 것 같더라고, 내 느낌에.
아, 응. 그렇지. 음,
자, 올리고당 이렇게 해서 이 정도만 일단은 요것도 먹어, 먹어보면서 하면서 간을 봅시다.
네.
자, 그리고 후추도 좀 넣어주고요.
후추 좋지요. 음,
후추 좀 넣고, 자, 그 다음에 어?
음.
가을에 고추가, 고추가 많이 나올, 건고추 나올 때는 아니면 마트에서, 네, 마트에서 혹시 뭐 팔면 이거 조금씩 사다 놓으셔도 좋아요.
이야, 음, 음,
이래갖고
어, 어, 그렇지.
이렇게 나는 이거 어 엄마가 해주셔서 이렇게 저도 잘 안 사다 쓰는데 엄마가 딱 몇 개 딱 주셔서 이렇게 잘 써먹고 있습니다.
이런 요리할 때 필요하지. 응, 음.
건고추가 이렇게 들어갔을 때도 약간의 풍미가 다른 것 같기도 해.
또 고추씨.
어, 어, 뭔가, 어.
그게 맛을 이렇게 뜨거운데 이런 걸 넣어놓으면 안 되는데.
어머니 짐 싸? 짐 싸?
아까는
뭘, 왜 짐 싸?
미리 갈 때 버벅거리려고.
어, 야, 씨, 나 쟤 갈수록 업그레이드 되는데 아주 행복해. 자, 이것도 엄마표 고추. 매운 고추 얼려놓은 거예요. 자, 이제 마늘하고 좀 넣을게요. 까놓은 지 조금 된 거, 요거 먼저 써야지. 확실히 애들이 싹이 났더니 흐물흐물해서 수분이 하나도 없어.
응, 응, 그럴스럽하지. 응, 그러니까.
아무리 그래도 엠에스지가 좀 들어가 줘야 되는데.
굴소스 없어?
있어.
굴소스 넣어.
굴소스 넣어볼까?
어. 그러면 엠에스지가 없어도 돼.
그렇지. 굴소스에서 어느 정도 맛이 나겠지.
음. 고구마, 당근,
넣어.
마늘.
들어가는 채소는 응, 그냥 집에 있는 거.
음. 그냥 있는 거 다 넣으면 되겠다, 그치?
양배추 있으면 양배추 넣어도 되고, 양파가 있으면 양파 넣으시면 더 좋고.
음, 음.
저도 양파 좀 하나 까서 넣어야 되겠다. 어느 순간부터 양파를 자꾸 안 먹게 되네. 양파 좋은데. 굴소스. 이건 매운 굴소스.
오,
한번 넣어보고.
비주얼 괜찮은데?
예쁘긴 하네.
닭은 한번 삶아낸 것입니까?
예, 아, 다, 요즘 다 많이 알려져서, 백종원 아저씨가 잘 알려줘서 다들 아시겠지만, 한번 데쳐내야 돼요.
어, 어, 음,
살짝. 그래서 이물질, 그러니까 피라든지 그 쓸데없는 지방 같은 거, 이런 거를 조금 한번 끓여서 버려서, 버려내고 찬물에 한번 씻어서 고기들을 대충이라도 좀 씻어서 그 다음에 하시면 잡내도 많이 없고.
어, 어, 음, 음.
이건 음, 내, 내, 내 피셜인데, 내 마이 피셜인데, 고기 핏물을 정말 잘 제거할수록 잡내가 확실히 사라진다는 거.
기름도 덜 뜨고? 음, 음, 음. 그렇지.
돼지고기, 소고기 할 거 없이 정말로.
음, 그래. 핏물 때문에 냄새가 나는 거잖아, 고기에서, 그지?
음. 이 상태에서 졸여보자. 졸여보고 나중에 간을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아. 자, 일단 양파를, 양파와 파, 얘네들은 마지막에 들어가면 더 좋으니까.
그렇지.
달기도 적당히 달고 괜찮네. 나도 늙었는지 이제 많이 단 거 싫더라고.
음. <laughs> 나이가 어떻게 되나요?
노코멘트. 목소리로 알아맞혀보세요.
이십 대?
유! 오늘 닭다리 두 개 다 네가 먹어라.
오케이.
예!
예!
오늘 그런 생각도 했어.
응,
괜히 잘 하- 완벽하게 하지도 못하는데 와갖고 괜히 운동할 때 나 더 신경 쓰게 괜히 만들었나 싶기도 해가 오지 말 오늘 이번 주까지 그냥 쉴 걸 그랬나 싶기도 하고
응, 응, 응. 에이, 그런 생각 안 해도 돼.
따로 또 신경을 써야 되니까 괜히 미안하더라고.
그거 신경은.
저는 간을 음, 까나리 액젓으로 해요.
오, 액, 오, 까나리 액젓 좋지.
음, 풍미도 좀 더 살아나고.
그래. 백종원 레시피에도 까나리 액젓 한 숟가락씩 많이 들어가더라고.
음, 저게 간으로 어울리는 음식이 있고 안 어울리는 음식이 있으니까 그거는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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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알아서. <laughs> 근데 웬만하면 이렇게 조리는 거, 간장 들어가는 조리는 메뉴에는 대부분 저게 넣으면 괜찮지.
그렇지. 어, 어. 약간 양념이 센 음식에는 내가 정확히는 말을 못하겠지만 양념이 센 음식에는 상관없는데 양념이 안 센 음식에는 좀 안 어울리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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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무래도 까나리 액젓 맛이 나니까.
궁금한데? 오, 바로바로 치우면서 요리하는 깔끔한 주부.
음. 조금 이게 시간이 조금 더 걸리긴 하는데 나는 막 널어놓고 하는 거 싫어. <laughs> 너무 정신없어 그러면.
냄새 죽이는데? 엄마?
예?
냄새 죽이는데?
뭐래요?
너무 좋아.
간장찜닭이죠.
자, 한번 확인해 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오.
많이 졸여야 됩니다. 물을 많이 넣나 봅니다. 확 졸여야 됩니다.
음, 음.
여기다가 어느 정도 국물이 있을 때 마지막에 당면, 양파, 파를 넣을 거예요. 간도 맞추고.
아, 당면이 있구나.
음. 자, 최 촬영기사도 좀 쉬어. <laughs>
<laughs>
이어붙이기 안 되나? <laughs>
되는데
음.
그냥 자연스럽게 풀 갈.
힘들던데. 마지막 작업입니다.
오, 응? 당면?
불려놓은 당면을 넣고. <laughs> 이게 한 이십 년 됐을걸요?
응.
우리 어머니 전에 쓰시다가 또 우리 어머니 쓰시다 저한테까지 넘어온 겁니다.
오,
<laughs>
오, 대단한데?
딱 보이면 할머니 냄새 나죠? <laughs>
응,
자, 파와 양파를 넣고. 국물이 너무 없을 때 당면을 넣으면 국물이 완전 말라버립니다.
응, 음,
당면이 물을 많이 빨아당기기 때문에, 그리고 얘, 얘가 익으면서 많이 빨아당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있을 때
음,
당면을 넣어줘야 적당히 소스도 당면도 있는 아주. 이제 거의 다 됐어요. 예쁜 그릇에 담아 먹을까?
음.
얼마 안 담글 것 같아.
먹고 또 뜨고 또 뜨고.
응.
옛날에는 이 닭껍질을 다 벗겼었어.
왜? 기름 때문에?
어, 싫어서.
어,
정말 한번 데쳐내면서 약간 떨어지기 쉽게 만들어가 닭껍질을 닭다리 빼놓고는 다 벗겼어.
응, 응,
닭다리는 원래 또 내가 먹지도 않지만 저는 닭 찌찌살 파입니다.
어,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기름기가 좀 있어야 좀 맛이 있는데 너무 벗겨내니까 맛은 좀 떨어지긴 하더라고요.
응,
그래서 요즘은 그냥 나중에는 골라내더라도 닭껍질을 같이 넣고 요리를 합니다.
응,
이게 너무 새카만 건 내 생각엔 카라멜 소스 같은 게 들어가지 않나 싶어. 이게 집에서 그냥 간장만으로 이렇게 찜닭을 하면 이렇게 그렇게 새카만 색이 안 나오거든.
음, 그렇지. 그렇게, 응, 그러니까 파는 거는, 그지?
그러니까 음, 그 파는 거라든지 이렇게 좀 까맣게 나오는 애들은 내가 볼 땐 카라멜 소스를 조금 첨가하지 싶어.
응, 응, 음, 그런가 봐.
응. 내가 간장을 적게 넣은 것도 아니잖아.
응, 간 봤지?
응. 아까 멸치액젓 요걸로 한 스푼 정도 넣었더니 간이 딱 맞아 떨어졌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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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난 지금도 엠에스지를
나 간 안 봐도 돼. 안 봐도 돼.
한 모금 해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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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엠에스지 안 넣어도 되겠어? 아씨, 넣고 싶다. 맛이 확 달라져.
아니, 그러지 말고 밀고 나가.
<laughs> 음.
괜찮아. 지금도 충분히 맛있어.
마지막에 들기름으로,
응. 들기름도 들어가?
음, 들기름 한 바퀴 둘러줘요.
오, 그래?
음. 너무 휘, 휘 <laughs> 이거 봐라. 고구마 껍질 벗겨진 거 너무 휘적거려서 그래.
아,
그러니까 가만 내비두질 못해. 그게 큰일이야. 그러니까 예쁜 음식이 안 되는 거야. 너무 휘적거려가.
그래. <laughs>
이게 당면이 굵어서 조금 닫아두자.
응,
닫지 말까?
응. 닫지 말고 이렇게 계속 보자.
우리의 사랑 파김치 바라라.
당면이 익었을까? 안 익었겠지?
익지 않았을까? 불렸는 건데?
그렇긴 한데 좀 커진 느낌이 나야 되는데 얘네들은 완전 그대로네. 음, 당근이 들어가니까 억수 이뻐 보이네.
응.
맛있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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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었을까? 먹어봐야 돼. 음, 익었다.
익었지? 응.
음, 들기름을 한 바퀴 두르고. 아씨, 이거 넣고 싶다. <laughs> 자, 이제 먹으러 가볼까요?
네.
짠. 어. 당면이 불기 때문에 당면을 빨리 건져야 되는데? 건져 먼저 먹어야 되는데?
응.
아이씨.
당면 그걸로 못 건질걸?
어, 못 건지겠는데?
응.
어려움이 있군.
음, 집게. 어? 내 집게 어디 갔어? 어? 내 집게 어디 갔어? 응? 일단. 누가 걸어놨냐? 여기다 걸어놨냐? 이래서 살림살이에 나 말고 손대면 알 수가 없다니까. 참. 일단 가자. 이 정도 건져 먹고.
음.
뭐?
끝.